안녕하세요, 후쿠오카 아저씨입니다. 작년 가을에 하늘길이 열린 후 여러분도 아시는 대로 후쿠오카에는 한국에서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제 영상을 참고해주신 분도 많았고 실시간으로 맛집에 대한 후기를 받은 것도 많았습니다. 맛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말씀이나 물론 취향 아니었다 그런 경우도 있었고, 아무튼 저도 몰랐던 현장의 소리나 입맛의 차이 등 다양한 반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가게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은 댓글이나 구글 리뷰 등을 참고해서 반향이 좋았던 맛집을 8군데 소개하려고 합니다. 호불호가 적은 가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앞으로 후쿠오카에 오실 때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자세한 정보나 풀 영상은 더보기에 있습니다. 그럼 시작합시다. 첫 번째는 야키토리 맛집을 한 군데, 후쿠오카 히라오에 있는 츠무구입니다. 중심지에서 약간 떨어져 있지만 맛은 물론이고 집객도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韓国好きなんだ。
작년에 새로 생긴 곳이라 가게 내부는 깨끗하고 좋은 뜻으로 야키토리집답지 않았습니다. 꼬치도 신선해 보이고 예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츠무구의 가장 큰 특징은 일하시는 분들이 모두 여성이라는 것입니다. 적어도 후쿠오카에서 이런 야키토리집은 본 적이 없어요. 물론 나오는 꼬치도 본격적입니다. 예쁘게 구운 후 하나하나 주시는데 중간에 사용하는 야채도 센스가 있고 그릇에도 스타일이 보입니다. 특히 맛있었던 꼬치는 와규 사가리와 고소한 츠쿠네, 그리고 엄청 부드러운 레바였어요. 저도 이 영상을 오랜만에 봐서 군침이 나네요. 여러분 여기서 만납시다. 일본 요리도 맛있었는데 우리가 갔을 때보다 메뉴 종류도 많아진 것 같습니다. 마무리로 먹었던 수제 오니기리와 튀김류도 정말 맛있었어요. 그때에는 한국어를 잘하시는 분도 있었고 직원분은 모두 다 아주 친절했습니다. 츠무구는 이미 현지인 인기점이라 예약하고 오시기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텐진 지하에 있는 숨은 맛집입니다. 가게 이름은 이나바쵸 잇케이. 이자카야 같은 곳인데 낮에는 도미의 오차즈케가 인기 많습니다. 기본 가격은 1000엔부터. 그리고 도미의 양마다 가격이 올라갑니다. 저는 기본 양으로 주문했어요. 나무로 만들어진 밥통과 밑반찬, 그리고 분위기 있는 주전자, 마지막에 메인인 도미가 나와요. 먹는 방법도 쓰여 있습니다. 도미에 참깨 소스와 이크라가 뿌려져 있습니다. 일단은 그대로 먹어보세요. 회는 아주 싱싱하고 고소한 소스와 잘 맞아요. 참고로 상태가 좋은 밥은 리필 가능입니다. 다음은 도미차즈케로 먹어요. 밥 위에 도미를 넣고 주전자에는 육수가 들어있습니다. 차가운 회 다음엔 따뜻한 오차즈케로 마무리하고 솔직히 양은 적어서 가볍게 한 끼에 저를 것 같습니다. 1000엔으로 먹을 수 있는 본격적인 오차즈케입니다. 위치는 텐진역과 연결되어 있는 텐진 이나치카라는 푸드코트 안에 있습니다. 여기도 제 생각보다 평가가 높았습니다. 다음은 후쿠오카 롯본마트에 있는 호르몬 곱창 전문점입니다. 가게 이름은 로쿠베코. 예전에 여기에 나스를 하러 왔습니다. 로쿠베코는 나스를 히루노미가 단 980엔. 런치타임이 끝날 때까지 술 무한리필 노미호다이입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노미호다이의 내용. 무료 캔맥주와 병맥주도 무제한입니다. 그리고 위스키, 소주 등도 있고 종류는 많지는 않지만 이런 노미호다이는 처음이었어요. 물론 메인은 곱창입니다. 좋아하는 부위를 1인분부터 주문할 수 있고 가격은 500엔 전후입니다.
역시 인기의 부위는 부드러운 마루초와 쇼초. 혼자서 하는 야키니쿠도 가끔은 좋죠. 저는 공깃밥도 필수입니다. 구운 곱창은 엄청 쫄깃하고 나오는 즙이 미쳤어요. 근데 화력이 세니까 조절하며 구워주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히루노미는 가성비라고 할 수 있고 이용자의 만족도도 높았어요. 근데 분위기도 좋아서 히루노미는 없지만 밤에 오셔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곱창 이외에도 닭고기나 소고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치는 롯본마츠역에서 도보 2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함버그 무한리필 맛집입니다. 가게 이름은 텟판혼포. 텐진이나 다이묘에서도 쉽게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기본은 절반구이집인데 낮에만 하고 있는 함버그 무한리필이 엄청 화제가 되었습니다. 여기도 반응이 좋았어요. 시스템은 1,500엔으로 함버그 무제한이고 한 번에 3개씩 제공해줍니다. 함버그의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두께가 두꺼워요. 그리고 밥과 미소시루, 계란도 리필 가능이고 찍어 먹는 조미료도 여러 종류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300엔으로 치즈도 추가. 가장 놀라운 점은 함버그의 퀄리티입니다. 무한리필이라 큰 기대는 안 했는데 진짜 부드럽고 고기질도 좋았어요. 치즈는 버너로 구울 수 있고 부드러운 함버그와 궁합이 최고입니다. 300엔으로 얼마든지 토핑할 수 있어요. 근데 인기점이라 5분 필수이고 제가 봤을 때는 함버그 리필 시 시간이 걸렸어요. 그래도 가성비로 보면 충분히 먹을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부드러운 함버그를 드셔보세요. 다음은 화제가 된 덴푸라 이자카야입니다. 가게 이름은 하카타 덴푸라 나가오카. 제 영상에서 가장 반향이 많았던 가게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는 후기도 엄청 많아요.
메인인 덴푸라는 오마카세 세트도 있고 물론 하나씩 주문도 가능입니다. 참고로 따로 한국어 메뉴판도 있습니다. 주로 여성한테 인기가 많은 나가오카는 옷부터 센스가 보입니다. 이건 성게나 이크라가 들어가 있는 푸딩 같은 거. 맥주잔도 멋있네요. 덴푸라는 눈앞에서 튀긴 후 하나하나 주는 스타일. 싱싱한 재료를 사용한 덴푸라는 바삭하고 느끼함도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생선 튀김류가 최고였어요. 소고기의 덴푸라도 인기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가오카는 덴푸라만 아니고 일본 요리도 훌륭해요. 트리플이 풀어져 있는 감자 샐러드, 캐비아가 올려져 있는 네기토로, 마무리로 먹었던 군 오니기리와 텐무스도 좋았습니다. 술 종류도 많아서 추천을 받아도 좋을 것 같아요. 직원분들은 모두 친절하고 활기찬 분위기입니다. 작은 가게라 외국에서 예약을 못하는 곳은 처음 장벽이 있지만 한번 가볼 만한 덴푸라집입니다. 다음은 여러분이 많이 봐주셨던 여행편에서 한 군데, 캐널시티 바로 근처에 있는 노포 야키토리 집입니다. 가게 이름은 쿠로다. 가게 안은 바로 노포라고 할 수 있는 분위기. 제가 여기를 소개한 이유가 3개 있고, 하나는 한국어 메뉴판이 있는 곳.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성비 좋은 꼬치들. 처음에 나온 츠무구와 색다른 노포다운 매력이 있는 맛입니다. 이런 가게에서는 명맥주가 땡기네요. 그리고 쿠로다의 가장 재미있는 점은 야키토리 집인데 타코가 있다는 점입니다. 사장님이 멕시코를 좋아해가지고 메뉴에는 멕시코 요리도 있습니다. 토핑도 다양한 타코는 퀄리티도 좋고 먹을 만한 일품입니다. 쿠로다는 현지 분위기를 잘 느낄 수 있는 소중한 가게입니다. 여기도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여기도 진짜 반향이 많았어요. 가게 이름은 멘야 타이슨. 라멘집을 세 군데 소개한 영상에서 맨 마지막에 나온 가게인데 후기는 제일 많았습니다. 사실 여기는 진짜 개인적인 취향으로 골랐는데 생각보다 입맛이 맞으신 분이 많아서 다행이었어요. 제가 주문한 메뉴는 특제 농후 돈코츠 라멘. 가장 진하고 토핑도 푸짐해요. 그리고 차슈돈도 필수입니다. 국물은 엄청 진한데 돈코츠의 냄새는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그 이외에는 매운 거가 좀 담백한 종류의 라멘도 있습니다. 가는 면에 진한 국물이 코팅되어 있습니다. 근데 타이슨의 인기의 이유는 역시 이 차슈입니다. 두꺼운 차슈는 다른 라멘집에서 흔히 볼 수 없고 구워져 있는 차슈는 엄청 고소하고 맛있어요. 심지어 차슈는 두 가지 있고 돈토로 차슈는 입에서 녹아요. 차슈가 맛있는 라멘집의 차슈동은 당연히 맛있죠. 제가 타이슨에 오는 이유는 바로 차슈 때문이에요. 진한 돈코츠 라멘에 한번 도전하고 싶은 분에게 추천입니다. 한국 분들의 후기를 참고해서 오시기 좋을 것 같아요. 위치는 하카타역에서 도보 5분 정도의 거리입니다. 마지막은 텐진에 있는 가성비 식당입니다. 오시는 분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평가는 굉장히 높습니다. 가게 이름은 텐텐테이. 밤에는 이자카야로서 영업하고 있는데 낮에만 있는 정식이 가성비 좋고 인기가 많습니다. 메뉴는 가라아게, 돈가스, 함버거 등 여러가지 있고 정식 가격은 모두 770엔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의 메뉴는 바로 치킨 남반 정식. 볼륨이 있는 치킨 남반과 밥, 미소시루, 반찬까지 같이 나오는 푸짐한 정식입니다. 치킨 남반은 맛이 진한 편이고 약간 짤 수도 있지만 바로 밥도둑의 맛입니다. 이 새콤한 맛이 왠지 그리워져요. 그리고 밥 양도 어마어마하네요. 텐텐테이는 텐진 오피스 거리에 있는데 이렇게 가성비 좋은 식당은 지금은 거의 없겠죠. 인기점이라 오픈런 하시기를 추천합니다.
이번은 호불호가 적고 만족도가 높았던 맛집을 8군데 골라서 소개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정리했으니 자세한 정보는 풀버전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